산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높은 벼슬자리에 오른 사람이었죠. 그에겐 유능하지만 가난한 오랜 친구가 있었습니다. 친구를 위해 좋은 관직자리 하나 마련했죠. 그리고 답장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정작 돌아온 것은 절교서였습니다. 그 친구는 관직을 거절했을 뿐만 아니라 절교까지 선언했죠. 절교서에는 왜 관직에 나아갈 수 없는지 여러 이유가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마음 편히 늦잠 자면서 칠현금 다루기를 바랍니다. 관청에 오랫동안 앉아있는 것은 참기 힘들며 의무적인 서찰을 쓰는 것도 내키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중요시하는 예법을 따라가거나 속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참아낼 수 없습니다. 세상사에 얽혀 마음이 번잡해지는 것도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진짜 불가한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주공과 공자를 낮게 보기 때문에 저는 유가들에게 배척을 받을 것이고, 둘째는 고집이 강하고 직선적인 성격 탓에 마음이 맞지 않으면 필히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그러니 나를 잘못된 길로 들여 죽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산과 호수를 거닐며 벗들과 술 한잔 기울이고 칠현금을 뜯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길이 다르니 서로 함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속세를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명성 탓에 세상이 그를 쉽게 놔주지 않았죠. 그는 바로 죽림칠현의 혜강입니다. 혜강은 죽림칠현의 멤버입니다. 먼저 죽림칠현이 어떤 집단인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때는 서기 220년 조비가 위나라를 세웁니다. 흔히 알려진 위촉오 삼국시대이기도 하죠. 하지만 사마씨 가문이 조씨 정권을 위협합니다. 이후 265년엔 사마씨가 정권을 강탈해 진나라로 통일하죠. 이 기간을 위진시대라고 합니다. 살벌한 권력투쟁이 이어진 난세였죠. 나랏일에 잘못 얽혔다가는 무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일부 지식인들은 속세를 벗어나고자 했죠. 그들이 바로 죽림칠현입니다. 대나무 숲의 7명의 현자들이란 뜻이죠. 혜강, 완적, 산도, 상수, 완함, 유영, 왕융이 그들입니다. 그들은 술 마시는 걸 즐겼으며 칠현금을 다루면서 자유분방하게 지냈습니다. 혜강은 이들 중 리더격입니다. 혜강의 집이 곧 죽림이었고 모두가 그곳으로 모였으니까요. 학문적 경지나 신념 또한 가장 으뜸이었습니다. 견줄 수 있는 인물은 완적이란 인물이며 죽림칠현은 혜강과 완적 이 둘이 대표적이죠. 일부는 속세에 찌든 인물도 있어 죽림칠현에 어울리지 않기도 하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들을 죽림칠현이라는 테두리 안에 놓습니다. 죽림칠현은 이곳에서 모임을 가지며 교류했습니다. 서로 나이차도 많이 났지만 그들은 별로 상관치 않았습니다. 완적은 혜강과 가장 깊은 대화 상대였고 예법을 극도로 싫어했습니다. 산도는 사교성이 좋아 이들과 두루 친했지만 나중엔 벼슬길에 나아갔죠. 상수는 혜강과 함께 지내며 학문을 견주려 노력했습니다. 완함은 완적의 조카로 자유분방하고 비파를 잘 탔으며 유영은 항상 술에 취해 하늘과 땅을 집으로 삼았습니다. 왕융은 가장 어리고 총명했으나 늙어서는 돈 밝히는 구두쇠가 되었죠.
혜강은 서기 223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는 고아였지만 재주가 좋았습니다. 딱히 스승은 없었지만 여러 분야를 공부했습니다. 특히 노자와 장자를 스승으로 생각해 도가 학문을 익혔죠. 또한 키도 크고 외모도 수려해서 군계일학이라는 고사성어에 등장하기도 합니다. 이야기인즉 누군가 혜강의 아들 해소를 보고 말합니다. 그 풍채가 닭 무리 가운데 한 마리 학과 같다고 말이죠. 사람들 무리에 특히 돋보이는 인물이란 뜻입니다. 이를 듣던 왕융이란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네는 그 아버지인 혜강을 못 봐서 그리 말하는 걸세. 혜강이 그보다 한 수 위라는 말이죠. 혜강에 대해 왕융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랜 시간 혜강과 같이 있었지만 그는 기쁘거나 불쾌한 기색을 드러낸 적이 없었다. 감정 표현을 드러내지 않는 성격이었죠. 혜강은 위나라 종실과 결혼했습니다. 조씨 가문과 이어져 있었죠. 하지만 당시는 사마씨와 권력투쟁이 심했고 나중엔 사마씨가 실권을 장악하게 되죠. 때문에 혜강은 조씨를 집어삼킨 사마씨를 경멸합니다. 당연히 조정에 나가기를 거부했죠. 그나마 맡고 있던 말단 관리직을 유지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론 부족했는지 죽림에서 대장장이 일을 하면서 생계를 꾸려갔죠. 어느 날 높은 벼슬에 오르게 된 산도는 혜강을 관직에 추천하고 싶었습니다. 당시 사마소 또한 혜강이 자기 쪽으로 와주길 바랬습니다. 이름난 선비가 자기 옆에 있기만 해도 득이 될 테니까요. 하지만 고집스런 혜강은 결코 사마씨 밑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끝내 오랜 친구인 산도와 절교까지 하면서 자신은 관직의 뜻이 없음을 밝혔죠. 영상 처음에 나온 여산거원 절교서라는 글입니다. 관직을 거절하는 이유를 구구절절 설명했죠. 직접적으로 써있지는 않지만 사마씨 정권에 뜻이 없음을 밝혔습니다. 이후로 혜강은 사마소에게 미움을 받기 시작했죠. 사마씨 측근에는 종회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종회는 박학다식하고 명성이 있는 인물이었죠. 그는 항상 학문에 뛰어난 이들과 사귀고 싶어 했습니다. 혜강도 그중 하나였죠. 종회는 혜강을 만나러 죽림에 찾아갑니다. 여러 사람들과 화려한 옷, 말을 이끌고 왔습니다. 하지만 혜강은 종회를 본체만체하며 하고 있던 모르지를 계속했죠. 사마씨 측근인 사람과 상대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한동안 그렇게 있으니 종회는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그냥 돌아가려는데 혜강이 말했습니다. 그대는 무엇을 들으러 왔다가 무엇을 보고 가는가? 그러자 종회가 대답했습니다. 듣던 바를 들으러 왔다가 본 것을 보았기에 돌아가오. 그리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때부터 종회는 혜강을 미워했습니다. 심지어 없애버리려고 계획했죠. 혜강에겐 불길한 기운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혜강은 여한이라는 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여한은 죽림칠현은 아니었지만 그들과 같이 어울리며 친하게 지냈죠. 어느 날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여한의 부인은 빼어난 미인이었죠. 그런데 여한의 형인 여손이 동생 부인을 겁탈했습니다. 여한은 분노하여 형을 고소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형인 여손은 혜강을 만나 도와달라고 말합니다.
혜강은 여한과 여손 둘 다 친했죠. 그래서 중재를 하려고 했지만 그 사이 형인 여손이 오히려 동생을 불효라는 죄로 먼저 고발합니다. 당시 불효는 큰 죄였기 때문에 변명할 기회도 없이 여한은 유배 보내졌습니다. 중재를 부탁했던 여손이 먼저 뒤통수를 치자 혜강은 분노했고 여손에게 절교서를 씁니다. 천륜을 깨고 음모를 저질렀다는 비방이 담겨있죠. 사람 볼 줄 모르는 자신도 비난했습니다. 여손이 저지른 죄를 절교서로 드러낸 것이죠. 혜강은 억울하게 죄를 뒤집어쓴 여한을 위해 변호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혜강 자신이 감옥에 갇힙니다. 죄인을 변호하려 했다는 황당한 제목으로 말이죠. 배후에는 종회가 있었습니다. 여손은 종회와 친분이 있었고 자신이 화를 당하기 전에 종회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종회 또한 혜강을 미워했습니다. 결국 혜강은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의 처분을 놓고 종회는 적극 주장합니다. 그를 처형해야 한다고 말이죠. 사마소는 그 의견을 받아들였습니다. 혜강은 곧 처형대에 올라갈 처지가 되었죠. 혜강은 처형대에 올랐습니다. 그를 따르던 3,000명의 태학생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처형대에서 혜강은 준비해둔 칠현금으로 광릉산이란 곡을 연주했습니다. 연주가 끝나고 자기 아들인 해소에게 말했습니다. 산도가 있으니 너는 외롭지 않을 것이다. 일찍이 산도와 절교했지만 사실 그를 어느 정도는 믿고 있었죠. 그리고 혜강은 처형되었습니다. 그때가 나이 40살이었습니다. 나중에 산도는 그의 아들 해소에게 관직을 챙겨주고 돌봐줬죠. 위진시대에 유행했던 학문이 있었습니다. 바로 현학이라고 하죠. 시대 이름을 따서 위진현학이라고도 합니다. 죽림칠현은 바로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들이 다룬 사상이 무엇인지 쉽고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제자백가 학파 중엔 유가와 도가가 있습니다. 현학은 이 두 가지 사상을 혼합해 연구한 학문이죠. 유가를 제도나 형식을 만들어 있음이라고 하는 유라고 한다면 도가는 인위적인 제도 이전 상태인 본성을 추구해 없음이라는 무라 빗댈 수 있습니다. 유와 무, 즉 제도와 본성을 연구한 이들이 현학자들입니다. 명교와 자연이라고도 합니다. 이것을 둘러싸고 철학자들은 논쟁을 벌였습니다. 둘 중 무엇이 먼저인지, 무엇이 다르고 같은지를 연구했죠. 일반적으로 도가적 입장에서 유가사상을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도가사상의 변형된 형태로 보기도 하죠. 물론 보는 시각에 따라 의견차도 다양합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도가에 유가를 첨가한 것이 현학이고 위진시대의 성행에서 위진현학이라고도 합니다. 현학은 검을 현자를 씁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고 심오하면서도 오묘한 뜻이 담겨있죠. 노자, 장자, 주역 이 세 가지 책을 주로 연구했습니다. 이 책들을 삼현이라 부르죠. 이 밖에도 현학자들은 유가 서적들을 다수 연구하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공자를 높이 평가한 이들도 있었습니다. 사상적 교류가 자유로웠죠. 이들은 청담이라는 대화 유행을 만들었습니다. 속세의 찌든 때를 벗겨낸 맑고 깨끗한 대화라는 뜻이죠. 특히 죽림칠현은 서로 청담 나누기를 좋아했습니다. 위진 현학자들은 크게 서너 가지로 분류됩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두 가지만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정시파와 죽림파죠.
정시파는 노자와 주역을 중시했습니다. 또한 공자를 높이 평가했죠. 논어를 도가 입장에서 심오하게 해석했습니다. 같은 문장도 사람에 따라 얼마든지 다르게 해석되니까요. 그들은 기존 사상을 심오한 철학인 현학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정시파는 현학의 시초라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하안과 왕필이 있습니다. 이후 죽림파가 등장합니다. 이들은 도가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특히 장자를 중요시했죠. 여러 학문을 공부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공자를 낮게 평가했고 자연을 가장 우선시했습니다. 유가 경전을 공부하는 것 또한 본성에 맞지 않다고 판단했죠. 사회체제를 거부했기에 무정부적인 성격이 강했습니다. 제도나 예법과는 거리가 멀었죠. 대표적으로 혜강과 완적이 있습니다. 혜강이 속세를 멀리해 죽림에서 지낸 이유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사마씨에 굴복하지 않기 위함도 있지만 사상적으로 자연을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이죠. 특히 양생의 도를 닦아 신선처럼 살아가길 바랬습니다. 하지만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죠. 이후로 현학은 서진과 동진시대를 거치면서 유가와 도가 학문이 적절하게 섞이고 불교 사상까지 조금씩 들어오면서 변화해갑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변질되어 비판을 받거나 다른 사상에 밀려 영향력은 점차 줄어들게 되죠. 죽림칠현의 7명은 한 그룹으로 묶여있지만 사실 개개인 특징은 다양합니다. 누군가는 속세에 등 돌렸고 누군가는 정치에 참여했으나 소극적이었죠. 또 누군가는 벼슬을 탐해 부귀를 누렸습니다. 그들이 죽림에 모여 노닌 것은 생각보다 길지 않았습니다. 각자 삶을 살다가 마치 동아리 모임처럼 종종 방문한 정도였죠. 나중엔 혜강이 처형된 이후 해산되었습니다. 혜강은 죽림칠현을 모이게 한 인물이고 그가 가진 사상과 신념 또한 강직해서 죽림칠현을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이라 볼 수 있습니다.